원장님, 요즘 무릎 줄기세포 치료에 대해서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오늘 원장님께 무릎 줄기세포 수술에 대해서 여러 질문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줄기세포 수술은 어떤 수술인가요?
어, 무릎에 쓰게 되는 줄기세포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아, 타가 제대혈 줄기세포 치료제입니다. 아, 타가라는 말은 내 것이 아니라는 뜻이고요. 제대혈은 아기 탯줄에서 나온 줄기세포를 말하죠. 아, 그리고 치료제라고 하는데요. 이는 아, 인체의 임상 단계를 거쳐서 이 상, 이 상, 삼 상까지 임상 연구 실험을 한 후에 식약처에서 안전하다고 허가해 준 그런 치료제라는 뜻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줄기세포 치료제로 정식 허가받은 종류가 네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무릎 줄기세포 치료제가 현재 가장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어, 아기 탯줄에서 추출해낸 제대혈에서 줄기세포를 분리한 후에 세포 처리 시설을 갖춘 곳에서 안전하게 배양을 한 후 무릎에 최적화로 쓰일 수 있는 품질과 세포수를 기준으로 엄밀한 공정으로 배양한 후에 아, 수술받아도 되는 환자의 무릎에 이식을 해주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줄기세포 수술 아무나 무릎에 받을 수 있는 수술인가요?
받고 싶다고 해서 아무나 다 받을 수 있는 수술은 아니죠. 아, 국제 기준에 맞는, 어, 병변의 조건을 갖춘 분에 한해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무릎이 아프셔서 병원에 가시면 엑스레이 검사와 엠알아이 검사를 하시게 되는데요. 여기에서 연골판이 찢어졌거나 이로 인해서 오도독뼈가 깨진 경우에 아, 계속 관절에 물이 차고 통증이 있게 됩니다. 이때 환자분의 연령에 따라서 칠십 세 이전의 환자분들은 대개는 그 오도독뼈를 치료하는 방법으로 줄기세포를 권해드리게 되는데요. 물론 조건만 맞으면 백 세까지도 받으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오도독뼈의 손상이 심하지 않은 경우는, 어, 주사약이나 물리치료를 권해드리게 될 것이고요. 심한 경우에는 줄기세포 수술을 받으시게 될 겁니다.
그럼 보존치료를 받을 분들과 줄기세포 수술을 받아야 할 분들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보존치료를 받아도 될 분들은 대개 아프신 기간이 길지 않고 또 간헐적으로 아프고 매일 아프지는 않거나 또 심하게 부어있지 않으면 보존치료를 받으시게 됩니다. 아, 그러나 어떤 자세를 취할 때마다 아프거나 또 무릎이 계속 부어있거나 계단을 잘 오르내리지 못할 정도로 불편감이 한 삼 개월 이상 지속되면 이분은 보존치료로만 좋아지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검사와 수술적인 치료를 생각해 보시게 됩니다.
보존치료와 줄기세포 수술을 결정할 만한 수치나 기준으로 삼을 만한 객관적인 그런 기준이 있을까요?
아, 우리가 그 바스 스코어라고 하는데, 어, 제일 아파서 참을 수 없는 정도를, 어, 십 중에 십이라고 한다면 보존치료는 십 중에 이나 삼 정도로 아플 때 가능하고요. 삼이나 사를 넘어서면, 아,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팔에서 십 정도 되면은 심하게 진행되었거나 중요한 구조물의 손상으로 인해서 오래 기다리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보존치료도 받았는데 계속 통증이 있고 통증을 참기 힘들 즈음 되면 줄기세포 수술을 받을 수 있다는 말씀인가요?
대개는 그렇게 되십니다. 아, 저희한테 오실 때는 거의 대부분 다른 병원에서 보존치료를 받으시다가 오시는데 이 VAS score 오 이상 정도 되는 분들로 아, 작은 연골의 손상이 발견된 경우가 매우 높습니다. 아, 이 정도 되면은 장차 크게 번져나갈 가능성이 있어서 시간이 지나면 인공관절을 해야 될 정도로 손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런 초기에 정확한 진단을 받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데요. 어떤 분들은 연골판 손상만 치료받아야 하는 분들도 있는가 하면 시간을 너무 끌어서 연골판, 어, 손상에 의한 초자연골 손상이 이미 오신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 때로는 그 초자연골 손상만 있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대개 다친 병력이 있는 경우가 많지요. 줄기세포 치료는 연골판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오도독뼈라고 이야기하는 그 초자연골의 손상을 치료하는 것입니다.
수술을 하면 부작용은 없을까요?
아, 물론, 어, 부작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연골이 잘 생성되지 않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연골이 과잉으로 생성되어서 걸리는 소리가 나는 등의 일반적인 부작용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러나 부작용의 정도에 비해 장점이 훨씬 크기 때문에 수술하시는 것이 훨씬 유용합니다.
줄기세포 수술을 하면 특별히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어, 계속해서 느끼던 통증이 사라지게 되고요. 또, 어, 무릎에서 긁히는 것 같은 느낌들이 가라앉게 되십니다. 아, 늘 부었던 그 무릎이 신경을 안 쓸 정도로 좋아지는 장점이 있고요. 또 무엇보다도 장차 인공관절 수술로 넘어가는 문제를 사전에 방지하는 큰 효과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줄기세포 수술이 보존치료와 어떻게 다른지, 그리고 줄기세포 수술 시 어떤 부작용이 있을 수 있는지, 그럼에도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다음번에 조금 더 심도 있는 질문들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